안녕하세요. 신한은행 투자자산전략부 이종현입니다. 지난 방송으로부터 2주가 지났지만 투자자들은 여전히 코로나19 확산 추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여파에 따른 금융시장 영향을 분석해보는 마지막 시간인데요. 오늘도 신한은행에서 글로벌 투자 전략을 총괄하고 있는 정문석 팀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신한은행 정문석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지난 2주간 국내 코로나19 환자 수가 감소하면서 이제 국내에서의 확산 추세는 마무리 국면으로 들어서는 게 아닌가 점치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지난 주말에는 유명 관광지, 그다음에 맛집, 공원 등에 사람들이 많이 몰렸다고 하고요. 기업들도 점점 재택근무를 중단하거나 분리근무를 슬슬 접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비정상적이었던 우리 일상도 좀 정상으로 빠르게 복귀하기를 기원하는 바입니다. 근데 한국과 달리 글로벌 상황은 여전히 좀 심각한 모습인데요.
네.
글로벌 전체 확진자 수가 4월 13일 기준으로 180만 명을 넘어섰고요. 상황이 가장 심각한 미국의 경우 확진자 수 56만 명, 누적 사망자 수가 2만 2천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스페인을 비롯한 유럽 상황도 여전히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고요. 이들 국가에서 이제 확진자 수가 급증한 지 한 달 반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신규 확진자 또는 사망자 수가 아직은 하향 곡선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우리나라에서 확진자 수가 감소하고 기업 활동이 정상화된다 해도 글로벌 수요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미국, 유럽 상황이 계속 심각하다면 우리나라에서 공장을 돌리고 상품을 생산해낸다 해도 수출을 할 곳이 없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팀장님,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글로벌 금융시장 분위기는 좀 많이 개선되지 않았나요?
네, 그렇습니다. 코로나19와 유가 급락으로 촉발된 사실상 유례 없는 금융시장 혼란이 있었는데, 이에 대응해서 이제 주요국 정부와 연준을 위시한 글로벌 중앙은행들이 이에 대응하는 수준의 정말 거의 사실상 무차별적인 수준의 정책 대응으로 금융시장은 극심한 공포 단계에서는 좀 벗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2008년 금융위기 당시 문제가 하나씩 터질 때마다 하나씩의 정책을 내놨던 이제 연준이 학습 효과로 이번에는 사태가 확산하기 전에 선제적인 정책 대응에 나서고 있는 겁니다. 08년과 비교하면 당시 3개월에 걸쳐 나왔던 정책들이 이번에는 불과 1개월 남짓한 기간 동안 모두 쏟아져 나온 건데요. 극심한 공포가 완화되고 있는 것도 연준의 이런 발빠른 대응에 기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뿐만 아니라 이제 대응 정책의 어떤 수준도 08년 수준을 넘어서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연준은 08년 당시에 시행하지 않았던 정책들도 새롭게 내놓고 있는데요. 지난주 연준은 이제 원래 투자 등급이었다가 최근에 이제 투기 등급으로 떨어진 기업의 회사채까지 매입하겠다고 선언을 했고요. TARF, 즉 담보부 채권 매입 기구의 매입 대상도 기존의 ABS에서 상업용 부동산 모기지인 CMBS와 CLO까지 확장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시장 불안을 야기할 만한 부분에 대해서 연준이 선제적인 대응에 나서면서 분명 효과를 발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팀장님께 질문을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각국 정부와 중앙은행이 이렇게 빠르고 적극적인 대응에 나서고 있는 상황이라면 투자자들도 이제는 좀 안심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실제로 이제 금융시장 일각에서는 소위 말하는 V자 반등, 즉 그러니까 이제 증시가 이제 어느 정도 회복을 했는데 향후에 계속적으로 회복세를 이어가면서 이제 원래 상태로까지 돌아갈 거다라고 이제 좀 긍정적인 전망을 하는 전문가들도 있긴 합니다.
네.
그러나 이제 저희들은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향후 상황이 그렇게 녹록치는 않을 것이다.
네.
그리고 이제 그 근거로 코로나19 사태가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 단계에 들어간 이제 중국의 사례를 바탕으로 핵심 선진국인 미국과 유럽이 향후 어떤 단계를 거쳐서 이제 뭐 기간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돼야 경제 활동이 좀 유의미하게 다시 회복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분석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향후 금융시장에 관한 다양한 전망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편견을 배제하고 팩트에 근거해서 향후 상황을 전망해 보는 것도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글로벌 전체에서 코로나19를 극복한 또는 안정기에 접어든 국가를 꼽으라면 중국, 한국을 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안 좋은 사례를 꼽자면 싱가포르 사례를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나씩 짚어보기로 하죠. 팀장님, 이제 중국은 사실상 코로나19를 거의 극복한 거죠?
네, 사실상 어느 정도는 이제 극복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2월 초에 중국 정부가 사실상 좀 느닷없이 확진자 통계 기준을 변경함으로써 좀 혼란이 초래된 바가 있고요.
네.
최근까지도 이제 중국의 사망자 통계와 관련해서 좀 이게 좀 안 맞는 거 아니냐라는 좀 의심의 눈초리가 여전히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중국 정부의 통계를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믿는다고 전제를 하고, 그렇게 봤을 때 이제 1월 말에서 2월 초까지 급격하게 확산되었던 확진자 수가 강력한 통제를 하면서부터 좀 감소하기 시작됐고요.
네.
3월 들어서는 이제 발생 환자가 사실상 이제 거의 없는 수준까지 내려왔고, 급기야 이제 4월 8일에 최초 바이러스 발생 진원지인 우한에 대한 이제 봉쇄를 해제함으로써 사실상 일단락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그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부분은 실제 그 중국 내 신규 확진자의 최고치를 찍은 이후부터 우한 봉쇄 해제까지는 두 달이 넘는 시간이, 상당 기간이 소요되었다라는 점입니다.
네. 네.
네, 그 피크로부터 완전히 확진자가 사라졌다고 판단하고 우한의 락다운을 해제하는데 62일이 소요됐다는 거군요. 그럼 이제 중국 전역의 이동 제한이 해제되고 기업들은 다시 공장을 가동하고 근로자들도 이제 출근길에 나서게 될 텐데요. 이 정도면 중국 경제 활동은 정상화됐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근데 이제 아직은 완전히 정상화됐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교통량이라든지 대기오염 지수라든지 전력 사용량 등으로 중국 경제가 어느 정도 정상화됐는지를 이제 보면 대략 한 60에서 70% 수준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현재 회복세가 이어진다고 가정하면 원래 이제 완전히 정상화되는 수준, 즉 100 언저리까지 가는 데는 빨라도 5월 말이나 한 6월 초 정도는 돼야 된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좀 염두에 둬야 될 부분은 글로벌 경기가 상당히 큰 폭의 침체를 기록할 게 이제 분명한데, 그랬을 때는 이제 중국의 수출도 이에 영향을 받을 테니까 실제 이제 정상화까지는 좀 더 긴 기간이 소요될 수도 있다라는 점이죠.
네. 네. 그럼 정상적인 경제 활동까지는 아직은 두 달은 더 지나야 한다는 얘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중국 사례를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확진자와 사망자 수를 기록하고 있는 미국의 사례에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상황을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미국의 신규 확진자 피크가 4월 중순경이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좀 전에 중국이 확진자 피크로부터 락다운을 해제하는 데까지 2개월의 시간이 소요됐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미국이 만약 긍정적으로 봐서 4월 중순경 환자 수 증가가 피크를 친다면 그래도 6월 중순은 되어야 락다운 해제가 가능하다는 얘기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상 2분기 내내 미국의 경제활동 재개는 불가능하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마저도 중국의 경우에는 우한 지역에만 코로나가 집중되었다는 점이 있고요.
네, 그랬죠.
또 이제 사회주의 체제에서 아무래도 좀 강력한 통제가 좀 더 수월했다는 점, 이 부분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미국의 경우에 이미 이제 뉴욕주 외에도 전역으로 사실상 코로나가 확산된 상황이고, 중국만큼 강한 통제가 어렵다는 점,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이 봉쇄 기간이 더 늘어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좀 희망적인 가정에 근거한다 해도 미국은 6월은 돼야 경제 활동이 재개되고 그 시점에 경제 회복 정도는 중국처럼 60에서 70% 수준에 이른다는 거죠. 그리고 정상적인 경제활동 수준, 즉 100에 가까워지려면 또다시 2개월의 추가 시간이 필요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럼 짧게 봐도 8월은 돼야 한다는 건데 앞서 팀장님께서 말씀하신 녹록지 않다라는 말씀이 이제서야 어느 정도 납득이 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변수는 올해 대선을 앞두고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진 트럼프 대통령이 어떻게든 경제 정상화 시점을 좀 앞당기려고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얼마 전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내 급증하는 확진 환자 추세에도 불구하고 5월 1일을 못 박아서 경제 정상화 시점으로 언급을 하기도 했는데요.
네, 5월 1일이면 당장 다다음 주인데 좀 너무 빠른 거 아닌가요? 코로나 사태로 미국 경기가 침체에 빠지고 그렇게 되면 트럼프 본인이 재선에 실패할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다다음 주면 너무 좀 빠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미국의 전염병 연구소 파우치 소장이 트럼프의 조급함을 비판하면서 안전하고 조심스러운 경제 재개를 주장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실제 코로나가 이제 진정됐다고 생각해서 안심하고 섣불리 경계를 풀면서 다시 혼란에 빠진 국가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바로 이제 전 세계가 주목했던 모범 방역 국가인 싱가포르인데요.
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166명에 그쳤던 싱가포르의 확진자 수가 4월 13일 기준으로 2,500명을 넘어섰습니다. 3월 중순경에 이제 확진자 수가 좀 안정되니까 전국의 유치원, 초중고 등 개학을 강행하면서 빚어진 사태죠.
네. 네. 싱가포르 정부는 개학 결정을 철회하고 학생들을 다시 재택 학습으로 전환시키고 있습니다. 1차 확산보다 최근에 2차 확산이 더 광범위하고 빠르게 진행되면서 정부는 감염 경로 추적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집단 감염이 속출하면서 싱가포르는 현재 큰 위기에 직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엄청난 전파력을 가진 바이러스인 만큼 조금만 방심해도 사태가 다시 악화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그 싱가포르 사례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마 각국 정부와 투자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바도 이게 이제 좀 안심, 이제 안정되나 싶었는데 갑자기 다시 2차 확산되는 이런 부분이 될 겁니다.
네.
이제 이런 상황인데도 이제 그 확진자 수가 현재 50만 명을 넘어가고 하루에 1,000명 넘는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는 미국에서 경제활동 재개를 논의한다? 심정은 이해가 가지만 위험스러운 그런 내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좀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19가 미국에서는 지금 뉴욕에서 집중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뉴욕에서의 확산 추세가 잠잠해진다 해도 미국의 다른 주에서 뉴욕처럼 또 확산할 가능성을 배제하기가 어렵습니다. 실제 유럽의 이탈리아에서 확산하기 시작한 코로나19가 인접국가인 프랑스, 스페인, 독일 등으로 급격하게 확산됐던 것처럼 말이죠. 통제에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뉴욕에서의 정점 통과가 꼭 미국 내 전역의 코로나 바이러스 진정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경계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경제 활동을 재개하는 데는 이보다 더 긴 시일이 소요된다는 점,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이제 이종현 과장에게 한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네.
제가 이제 항공권과 숙박권 그리고 여비를 모두 제공할 테니까 지금 우한, 중국의 우한으로 여행을 다녀와라.
네. 네. 우한이요. 네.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뭐 우한이 뭐 글쎄요, 뭐 항공권에 뭐 숙박에 뭐 여비까지 뭐 상당히 좀 매력적인 조건이긴 하지만 뭐 사실 우한으로 뭐 여행 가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아직까지 좀 뭔가 좀 꺼림칙한데요. 뭐 돈을 받지 않더라도 그냥 뭐 국내에서 뭐 휴가를 보내는 게 뭐 낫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뭐 실제 뭐 같이 간다고 해도 뭐 같이 갈 사람을 뭐 구하기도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현재 우한의 확진자 수가 0명, 제로이고 사실상 어떤 사람들이 이제는 우한이 세계 그 어떤 곳보다 안전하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 상당한 용기가 있어야지만 우한행 비행기를 티켓을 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그렇죠. 예. 네. 네.
즉 바이러스가 잠잠해지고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시작된다고 하더라도 이전과 동일한 모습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코로나 이후에 반세계화 흐름은 분명히 거세해질 것이고 관광산업은 아무래도 계속해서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외국인 유학생 감소, 공급 사슬 붕괴에 따른 리쇼어링 등 다방면에서 세계화 추세의 후퇴는 상당히 불가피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네. 네. 코로나 이후 전과 달라질 환경에 대한 대비도 미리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미국이 중국과 같은 수순을 밟아 4월 중순경에 코로나 확산 정점을 통과하고 두 달 후에 경제 활동을 재개한다고 한다면 경제 성장률은 어떻게 될까요, 팀장님?
지금처럼 이제 코로나 진정 여부가 매우 불투명한 상황에서 경제 성장률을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죠.
네.
실제로 이제 투자은행별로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쭉 보면 그 기관별로 엄청난 차이가 존재합니다.
네.
다만 공통적으로 전망하는 건 딱 한 가지가 있는데요.
네.
뭐냐면 미국의 2분기 성장률, 나아가 글로벌 경제의 2분기 성장률은 자본주의 역사상 최악의 성적을 기록할 것이다 라는 거고요.
아, 네. 네.
제가 보는 거는 이 주요 초점은 2분기가 아니라 오히려 3분기를 보고 있는데요.
네. 3분기요. 네.
그러니까 다수의 IB들이 2분기는 최악이지만 3분기는 비교적 빠르게 좀 강하게 반등이 가능할 거다라고 전망들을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저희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경제의 어떤 의미 있는 회복까지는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라는 점을 들 때는 오히려 3분기까지도 별로 크게 반등을 하지 않거나 마이너스 성장을 이어갈 수도 있다는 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좀 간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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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군요. 뭐, 그럼 또 추가 질문을 하나 좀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최악의 경우 올해 3분기까지도 뭐 글로벌 경제 회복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뭐 이런 경제 성장률 전망에 근거한다면 투자자들은 어떻게 자산관리 전략을 가져가야 할까요?
예, 이제 지금은 이제 글로벌 증시가 단기간 내에 뭐 30에서 한 35% 정도 급락을 한 이후에 한 절반 정도 이제 반등을 한 그런 상황이죠.
네. 네, 그렇죠.
뭐 전문 용어로 이제 bear market rally라고 하는데, 즉 이제 약세장이 왔을 때, 증시의 약세장이 왔을 때도 증시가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는 게 아니라 한번 크게 빠졌다가 그 빠진 부분의 한 절반 정도는 좀 일시적으로 되돌렸다가 다시 하락을 재개하는, 요게 반복되는 어떤 이런 흐름을 얘기를 하는데요.
네. 네. 그렇죠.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코로나에 따른 경제 회복까지 상당히 이제 오랜 기간이 소요될 수 있다는 점에서 글로벌 주가가 계속해서 반등세를 이어가기는 어렵다고 저희는 보고 있고요.
네.
따라서 이제 위험 자산에 대해서는 추가 상승 시마다 좀 비중을 축소하면서 대응을 하자.
네.
다만 이제 연준을 비롯한 글로벌 중앙은행들이 계속해서 유동성을 확대할 것이기 때문에 이에 이제 수혜가 예상이 되는 금, 그리고 이제 글로벌 투자 등급 채권에 대해서는 점진적으로 좀 투자 비중을 늘려가자라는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팀장님. 결론적으로 최근에 시장 안정 흐름이 연장될 가능성보다는 변동성 확대 또는 코로나19 2차 확산에 대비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부동산을 소유한 사람들은 보통 부동산을 가지지 않은 사람들보다 향후 부동산 가격 상승을 전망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고 합니다. 주식 역시 마찬가지일 텐데요. 내 자산 포트폴리오에서 주식 비중이 많거나 혹은 최근 급락장에서 과감하게 주식 비중을 늘려왔다고 한쪽에 치우친 긍정적인 전망에 환호하기보다는 현실을 냉정하게 바라볼 때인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이 편견을 배제하고 균형적인 시각을 갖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